오늘은 볏짚으로 만든 알둥지에 닭이 들어가서 알을 낳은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닭 알둥지는 결속을 잘해줘야 합니다. 닭 알둥지를 묶는 새끼줄에는 물을 충분히 뿌려서 닭이 들어가서 알을 낳고 흔들려도 잘 풀리지 않도록 잘 결속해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 겨울철에는 알이 얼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는데요. 알을 낳은 것을 확인하게 되면 얼기 전에 꺼내서 옮겨 보관을 하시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닭이 들어가서 알둥지에 알을 낳게 되면 따끈따끈한데요. 시간이 지나면 식어서 차게 됩니다. 오늘은 볏짚으로 만든 닭 알둥지에 닭이 들어가서 알을 낳은 것을 꺼낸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볏짚으로 만든 알둥지를 파는 곳, 여기는 강원도 홍천 e신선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